안녕하세요. 이집어때 송윤주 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기로 소문난 퇴촌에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광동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기준층의 경우 2억 후반대로 아주 착한 금액을 자랑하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곳은 기준층과 테라스 세대입니다. 테라스 세대의 분양가는 3억 극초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은 0원으로 내 집 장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면적은 전용 22평, 실사용 평수는 32평입니다. 주변에 생태공원과 식물원 등 다양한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어서요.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차량 5분 거리에, 고등학교는 차량 20분 정도면 통학이 가능합니다. 양재역 방면으로 한 번에 갈 수 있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 3분 거리에 있고요. 중부고속도로 광주 IC가 6km 정도의 차량 10분 거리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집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하단에 띄움 시공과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가장 먼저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 나오네요. 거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소재는요. 바닥은 연한 우드톤의 강마루를 사용을 했고요. 벽면과 천장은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우물형 천장을 파서요. 층고감이 더 높고요. 가운데는 메인등이 직부등과 간접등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LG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4인용짜리 소파를 놓아두시고 반대편 아트 월이 지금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쪽에다가 대형 TV 놓아두시면 딱 알맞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향은요, 남서향으로 되어 있는데요. 창호는 LX 하우시스 이중창호를 사용했습니다. 이번에는 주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주방인데요. 주방의 기본적인 구조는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식탁 자리 친절하게 이렇게 식탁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여기서 성인 4분이서 동시에 식사가 가능하겠습니다. 일단 주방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죠. 약간 쨍한 블루 컬러를 사용을 해서요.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가장 왼쪽부터 살펴보면 하츠 제품의 3구 인덕션과 파세코 제품의 후드 예쁜 걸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뒤쪽에 사각 싱크볼과 수전, 환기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끝쪽으로 밥솥 자리랑 광파오븐 렌즈 자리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요, 지금 냉장고 박스가 짜여져 있는데요. 여기는 키친핏으로 냉장고 3대가 분양가에 포함돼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바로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일단 친절하게도 분리요리 하실 수 있게 2구짜리 화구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환기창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뒤쪽으로 해서 워시타워 세워놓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 집의 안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안방의 구성은요, 침실 공간과 드레스룸, 부부 욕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가장 먼저 여기 침실 공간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지금 모델하우스는요, 침대 배치를 이쪽으로 해놨는데요. 패밀리 사이즈 놓으시려면 이쪽으로 충분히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쪽에다 놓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반창으로 시공된 창이 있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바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여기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자, 여기가 드레스룸인데요. 기역자로 해서 오픈 시스템장이 쫙 짜여져 있습니다. 자주 입는 옷 보관하시면 딱 알맞으실 것 같고요. 환기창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부 욕실이에요. 자, 부부 욕실은요, 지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해바라기 수전까지 잘 되어 있고요. 세면대랑 변기, 선반, 거울과 수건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뒤쪽에 환기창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방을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 집의 첫 번째 서브룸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서브룸은요, 주방 옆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서브룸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자녀방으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게 가구 3종 세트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큰 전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저 멀리 숲 view가 보이네요. 이렇게 첫 번째 서브룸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서브룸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두 번째 서브룸입니다. 자녀방으로 아니면 놀이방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반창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공간인데요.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용 욕실은요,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쳐져 있어서요. 안쪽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랑 변기, 선반과 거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기준층을 전부 다 살펴봤고요. 저는 내려가서 테라스 세대도 안내해 드릴게요.
테라스 세대로 와봤는데요. 여기 지금 구조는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바로 테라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테라스는요, 이 작은 방에서 연결된 전창을 통해서 나가면 되는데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테라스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서 가족분들과 지인분들과 바베큐 파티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고요. 바닥은 전부 방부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옆에 지금 난간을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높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여기 테라스에 나오니까 새소리도 들리고요, 바람소리도 들리고 여기서 사계절 푸르른 대자연을 만끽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라스 세대 살펴봤고요. 저는 나가서 주차장 컨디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차장으로 나와봤습니다. 주차는 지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세대당 100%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 방식으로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전기차 충전하실 수 있는 시스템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옆으로 텃밭 공간이 있는데 세대별로 텃밭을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지 입구에 차단기도 있어서요. 프라이빗하게 주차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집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보신 퇴촌의 신축 빌라 외에도 다양한 신축 빌라 현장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